안녕하세요. 오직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모델 Y 육 인승에 대한 정보들이 중국에서 빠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설레발 대단히 죄송합니다. 이런 게 재미잖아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분도 이미 어, 이것을 시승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촬영까지 다 마쳤고, 근데 중국은 우리와 다르게 이런 건가 봅니다. 우리는 이미 날짜를 지정해주고 그때 다 같이 공개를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중국은 그 날짜를 지정해주지 않나 봐요. 그리고 네, 나중에 연락을 통해서 일괄적으로 언제 공개해 주세요 라고 하나 봅니다. 그래서 이미 시승하고 촬영은 다 마쳤는데 네, 이제 공개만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멀지 않아서 된다라는 것이고, 어떤 사람이 이런 걸 물어봐요. 그러니까 지엘비와 엑스씨 구십에서 어느 쪽에 가깝냐라고 물어보면서 얘기를 하니까 엑스씨 구십, 이 사람이 어떤 엑스씨 구십을 경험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중국에서 네, 최신의 엑스씨 구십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그것과 유사하지만 음, 머리 공간은 좀 부족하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열, 삼 열 공간을 평평하게 뉘어서 캠핑으로 네, 가능하냐라는 것에 대해서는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요 두 개로 또 짧게 얘기해 보죠. 음, 그래서 일단 디엠, 이게 엑스씨 어, 구십, 중국에서 지금 가까운 시점에 팔리고 있는 차량의 삼 열입니다. 그래서 이것과 어, 무릎 공간은 비슷하고 머리 공간은 좀 부족하다. 아무래도 이건 박스형이기 때문에 머리에서 훨씬 유리하겠죠. 하지만 어, 모델 Y 육 인승은 그렇진 않겠죠. 그래서 성인 남자의 키 큰 사람 기준으로는 조금 아쉬운 것 같고, 그 외에 일반적인 사람들, 어린아이들이나 여자들은 충분하지 않나라고 추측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엑스씨 구십이 보니까 이 열, 삼 열이 아예 붙, 붙어있고 중간에 컵홀더 없는 것도 있고, 그 다음 중국에서 보면 어, 중간에 약간 분리된 형태도 있고, 그래서 이게 어떤 건지는 지금 모르겠어요. 기존의 예상으로는 당연히 붙어있는 삼 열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든 조금은 네, 안전 공간은 조금 띄워놨을 수도 있다. 네, 등받이는 붙어있지만 네, 밑에는 띄워놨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적어도 공간 면에서 음, 부족하진 않다라는 것이고, 자, 모델 와이엘의 이 열 좌석은 일 열과 유사하게 편안함을 제공하고, 근데 요건 또 달라요. 어느 유튜버는, 그러니까 어느 어, 미디어는 팔걸이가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근데 어느 사람은 팔걸이가 없대요. 그래서 이게 버전이 다른 건지 아니면 그 타는 분들이 착각을 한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이건 나와 봐야 알겠네요. 그래서 주장하는 게 다른 게 있다. 이 열의 팔걸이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삼 열 공간은 볼보 엑스씨 구십과 비슷하지만 헤드룸 공간이 엑스씨 구십보다 약간 작다라는 것이죠. 그 구조상으로. 이 열, 삼 열은 평평하게 접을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이게 볼보 엑스씨 구십의 삼 열인데 음, 대략 어느 정도 크기를 추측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인도권인 것 같아요. 거기에서 삼 열, 엑스씨 구십에서 앉은 정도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의자를 다 젖히는. 자, 이건 이, 삼, 이 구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요 정도. 그러니까 성인, 평범한 성인 남자는 가능하다. 다만 여기에서 머리 공간은, 어, 성인 남자 기준으로는 뭐 못 앉는 건 아닌데 조금 답답할 수 있겠죠. 반면에 여자 정도는 충분하다. 아이 정도는 충분하다. 그래서 가족이면서 삼 열은 아이들이나 여자들이 이용하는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기존의 모델 Y 칠 인승보다는 훨씬 뭐 비교 안 될 정도로 넉넉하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이건 북미권에서 엑스씨 구십을 아주 키 큰 남자와 여자가 네, 삼 열에서 앉은 겁니다. 자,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자는 남아요. 여자는 네, 괜찮은데 저기 키 큰 남자 한 뭐 백팔십오, 백구십 되겠죠. 그런 분들은 아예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의자 자체를 못, 어, 펼친다. 그래서 정리하면 지금 중국에서 빠르게 정보가 나오고 있고 멀지 않아서 이제 영상이 쫙 공개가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가장 궁금한 과연 삼 열의 공간이 어느 정도인가. 그리고 지금 정도 나오는 걸로 보면 사실상 일반적인 가족에서 아이들이, 어, 두 명 이상인 가족들 혹은 두 가족, 중국의 구조에서 보면 네, 가족들이 있고 그 다음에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같이 사는 많은 가족들, 그들이 한 차로 이동하는 게 이제 가능한, 적어도 삼 열을 아이들이나 여자들이 이용하는 걸로는 충분한 차량이 나왔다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캠핑에서 유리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면 이 열과 삼 열은 폴딩이 된다. 조금은 이제 완전 평평하게는 되지 않지만 폴딩이 된다라는 것이고 이 열이 폴딩 되는 게 핵심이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왜 캠핑에서 이게 굉장히 좋냐, 이 열 공간이 굉장히 여유 있게 느껴지냐. 저게 보시면 기존의 모델 Y의 주니퍼 같은 경우에 이게 최대한 비슷하게 비율을 해서 조정한 것이라고 합니다. 보시면 머리 공간이 가장 높은 게 운전석의 바로 뒤쪽이에요. 그래서 이 열은, 주니퍼의 이 열은 사실 머리 공간으로 가장 높은 곳을, 어, 이 열의 머리 공간에 있는 건 아니에요. 눈에서 보이는 곳이죠. 자, 앞에 탑승자, 일 열의 탑승자의 머리 윗공간이 가장 여유 있는 공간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모델 Y 육 인승은 사실 개발의 형태에서 본다면 삼 열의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는 것으로 개발됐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모델 Y 주니퍼에서 삼 열 공간이 이 열 정도의 머리 공간 보다 조금 부족한 정도까지 최대한 마련하는 식으로 개발했다라고 할 때 보시면 그대로 뒤로 늘리면 딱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삼 열의 머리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 그대로 뒤로 밀면서, 네. 그러니까 의도치 않게 이 열이 이 곡선의 형태, 이게 박스형이면 상관없겠죠. 근데 이 곡선의 형태를 유지하면서 그대로 뒤로 밀어버리니까 이 열이 굉장히 공간이 넉넉해진 것이죠. 그래서 아마 제가 느끼기에는 삼 열도 공간이 충분하게 되는 그것도 참 이점이지만 이 열에 타는 사람들이 느끼는 그 여유가 상당할 것이다. 어, 박스카 에스유브이들의 이 열을 타면 그 여유 있는 느낌 있죠. 그걸 꽤나 비슷하게 이것도 느끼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주니퍼의 이 열은 이미 일 열에서 정점 찍고 내려오는 그 과정에서 머리 공간이에요. 사실 주니퍼도 뭐 이게 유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공간적으로 뭐 답답함은 없어요. 근데 이 모델 Y 육 인승은 네, 가장 머리 그 전고점이 보시면 이 열의 중간 정도, 이 열의 중간이기 때문에 이 열에 탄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이 열 캡틴 시트의 좌우 그 머리 공간부터 시작해서 앞뒤로 전체적으로 거기에 모니터까지 커졌기 때문에 그 전체적인 이 열의 거주성이 매우 뛰어나졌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단순히 뭐 가족이 많은 사람들이 구입한다라기보다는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까지의 거주 공간, 거기에 서스펜션까지 좀 개선됐고 좀 더 커진 디스플레이, 자, 이로 인해서 사실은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도 음, 돈이 된다면 모델 Y 주니퍼보다 모델 Y 육 인승을 더 선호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어차피 삼 열은 접고 쓰면 되니까 접으면 오히려 트렁크 공간 여유 있죠. 그 다음 이 열 공간 굉장히 여유 있죠. 그 다음 일 열 공간에서도 시트가 더 개선되고 뭐 디스플레이 커지고 전체적으로 뭔가 개선된 것 같으니까 사실 돈 있는 사람들은 어, 삼 인 가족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모델 Y 육 인승을 선택하는 게 맞지 않나. 그래서 오히려 이건 좀 합리적으로 기존의 테슬라 모델 X의 가격이 부담스러워서 못 갔던 그분들이 넉넉한 공간을 원하는 어, 관점에서 모델 Y 육 인승의 가치는 네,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돈 있으면 뭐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모델 Y 육 인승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 열까지도 만족도가 훨씬 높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올라오는 것들을 쭉 찾아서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